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브랜드의 첫 번째 대형 에스유브이로 럭셔리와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담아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팔십은 기존 모델의 품격을 한층 더 끌어올리며 디자인, 성능, 편의성 면에서 확실한 업그레이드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 디자인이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곡선과 직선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실루엣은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날렵함을 느끼게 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새롭게 변경되어 한층 더 역동적인 인상을 주며 차체 비율과 균형감이 뛰어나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가 왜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정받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고급 가죽과 리얼 우드, 알루미늄 소재가 사용되어 정교한 마감과 함께 탁월한 촉감을 제공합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그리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 기능까지 더해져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이십삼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제공하며 일 열과 이 열 모두 열선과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열은 전동식 시트 조절이 가능하고 뒷좌석 전용 모니터와 터치 컨트롤러가 제공되어 브이아이피 차량에 준하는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 대비 더 강력하고 효율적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그리고 친환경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삼백 마력에서 삼백팔십 마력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 점 오 터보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강력한 힘을 동시에 제공해 고속도로 주행에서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주행 모드 selector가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눈길, 빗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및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은 제네시스의 자부심입니다. 지브이팔십은 최신형 제네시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고속도로와 도심에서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주행 시스템은 앞차와 도로 상황을 분석해 미리 대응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충돌 시 승객 보호를 위한 십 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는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디자인과 성능, 편의사양, 안전성 모두에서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찾는 고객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지로 손꼽히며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견줄 수 있는 기술력과 품질을 자랑합니다. 한국 브랜드지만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진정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자리매김한 지브이팔십은 패밀리카로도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완벽한 가치를 제공합니다.